자, 가보겠습니다. 제십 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오 강, 오 강 일 경기 일 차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 일 경기 일 조가, 일 조 일 차전이죠. 일 조 일 차전. <clears throat> 여기 리그전이다 보니까 일단은 밴 픽을 이렇게 진행할게요. 두 판씩 해서 어, 많이 이긴 팀이 이김. 어, 갓대만 형님 옷 구입하셨네. <laughs> 아, 대만 형님 옷 사셨, 옷 사셨어. 어, 자랑하시려고 가져오셨네. 자, 일단 조합은 나왔네요.
맛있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
자, 이렇게 되면은 무정님 계시, 뭐래, 무정님 계시면은 여기 너무 세지 않나? 강력방이에요. 근데 지금 아무리 근데 무정님이라도 투빅은 조금 힘들겠죠? 저 강력방해가 뜨네요. 우리 송태섭이. 뭔가 그게 있나? 아, 들어갔어요. 그 고급 마스터리에 방에 올라가는 게 있나요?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자, 덤벼라 사냥!
자, 아무리 그 무정님이라고 해도 지금 투빅은 조금 무리가 있죠. 힘들죠, 리바운드 잡기. 어, 지금 다 잡고 있어요. 아, 그래도 인사이드로 파고드는 거는 역시 다 막아주고 계세요. 자, 미드레인지 정대만 깔끔했죠, turnaround 이후에. 근데 아, 그 어제에 비하면은 정대만은 편할 거예요. 뭐 허태환도 없고 막 엄청 정대만 막기 위해서 엄청나게 카운터 픽을 어제는 많이 준비해가지고 당하셨었는데, 아, 일공구님 좋았죠.
자, 한번 가볼까?
와, 방금 너무 좋았다. 안 들어갔네요. 자, 리바운드를, 아, 강백호가, 강백호 미쳤다. 이거 바로 올라가야죠. 그렇죠. 좋았어요. 빈틈을 놓치지 않았죠? 자, 저렇게 더블 스크린 서, 있, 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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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뭐야. 아, 그래도 루즈 볼은 확실히 다이빙 캐치 있는 요쪽에 좋죠. 아, 커트 나왔어요.
덤벼라.
와, 좋다. 그 커트 하자마자 바로 패스 연결하는 플레이로 공간을 완전 만들었죠. 계속해서 이제 슈팅 찬스를 보고 있는데 조심해야 돼, 패스.
내가 바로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또 강력방이에요. 와, 이번에는 무정님이 잡았죠?
자, 한번 가볼까?
아, 이게 안 들어갔어요. 오픈이 안 들어갔네요.
다들 선을 봐주지 마!
아, 궁은 날렸지만 그래도 블락했죠. 막았죠. 아, 그래도 투빅 상대로 역시 무정, 무정님이 굉장히 리바운드 잘 잡아주고 있죠. 와, 또 잡았어요.
자, 한번 가볼까?
아, 정대만 블락. 아, 근데 정대만 옷 입은 거 예쁘다.
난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아, 궁, 궁 썼죠. <clears throat> 어제보다는 확실히 조금 늦게 켜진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정대만이다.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네요. 아, 근데 예쁘다. 역시 북산 유니폼이 예쁘죠? 아, 저만 그런가?
자, 저런.
트레이닝복. 아, 이거 <clears throat> 턴오버 나왔는데 그 윤대협이 잘 커버를 했죠. 나이스 수비였어. Nice block. 시간을 끌겠죠?
자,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와, 잘한다 윤대협. 들어가나요? 들어갔다.
난 절대 지지 않아.
<clears throat> 잘한다 잘한다. 자, 일 점 차. 자, 십이 대 십일. 헬공구님은 저기 밑에서 젤리 펌프 쓰는 걸 좋아. 아, 스틸 나왔어요. 노마크면 들어가겠죠. 자, 오십삼 초 남은 상태에서 지금 삼 점 차. 삼 점 차예요, 삼 점 차. 이거 노마크 들어가겠죠.
꾸물거려.
동점. 역시.
날 오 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역시 뭐 허태환이나 뭐 장건혁이나 이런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지금 투빅이 이제 스크린 서주면서, 아, nice block이에요. 아이고, 블락 스틸이 지금 난무하고 있죠.
내가 바로 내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정신없죠. 그래서 집중력 끝까지 유지하는 우리 윤대협 앞서 나가죠.
재미있고.
이 점 차. 일단 변덕규 block catch 있거든요. 아, 좋았어요. 지금 굉장히 팽팽해요. 굉장히 팽팽해요.
끼지 마!
항상 리그에서도 많이 나오, 아, nice block.
자, 한번 가볼까?
근데 루즈 볼을 굉장히 잘 잡았어요. 자, 이렇게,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현재 강백호 실력뿐.
자, 이러면 십구 초. 스틸 조심해야 돼. 스틸? 스틸 조심해야 돼요. 스틸 노리고 있거든요. 삼 점 한 방이면 게임이 끝나긴 하는데 백 퍼센트 끝나죠. 한 방이면은. 삼 점 한 방이면 백 퍼센트 끝나는데, 어, 뭘로 마무리하나요? 어, 어? 엥?
아, 그래도 잘 막아가지고 연장전은 가긴 했어요. 아이고, 이거, 이거 채치수공으로 마무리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시간을 너무 썼죠? <clears throat> 그래도 지금 하나 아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한번 던져보나? 아, 빈틈 잘 활용했어요. 이러면은 채치수 궁, 강백호 궁 둘 다 있으니까. 아, 지금 채치수 궁이, 채치수 궁이 없고 강백호 궁으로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채치수한테 패스가 간 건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지금쯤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일단 윤대협의 궁극기가 있고, 그 다음에 변덕, 그러니까 강백호, 그 다음에 채치수도 궁극기 있고, 그 다음에 정대만도 이제 돌아올 수 있거든요, 궁극기가. 자, 일단 이거 마무리. 아, 이거 궁 안 쓰고 막았어요. 이거는 굉장히 크죠. 그래도 리바운드 잘 잡아가지고 이거는 강백호 궁이죠.
저 좀 봐주지 마.
아, 이거는 쌤쌤이라고 보면 돼요. 이거는 변덕규 궁이랑 채치수 궁이랑 바꿨다고 보면 되고 강백호 궁으로 마무리한 거죠.
자, 한번 가볼까?
여기서 이거를 막을 수 있냐가 중요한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쌤쌤이죠, 쌤쌤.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지. 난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강, 아, 이거 켜졌어요.
절대로 지지 않아.
켜졌어요. 역시 분노룬, 분노룬 굉장히 사기죠.
자, 한번 가볼까?
와우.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지.
아, 윤대협 궁극기가 두 개였나요 혹시? Nice block 채치수. 자, 일단은 십오 초 남았는데 일 점 차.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
이거는 시간을 끌면 되긴 해서 변덕규 block catch가 필요 없을 것 같고, 스틸? 스틸 정도 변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스틸 정도? 십 초. 이번에는 자, <laughs> 지금 열심히 바닥 쓸고 있죠, 송태섭. 한번 던지고 싶나요? 아, 무리하게 던지지 않고 블락 당할 수도 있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긴 했는데 일단은 던지지 않고 마무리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이 대 이십삼으로 연장 접전 끝에 쭈님팀이 일 승 가져갑니다.